를 선언합니다. 이어서 의사일정 제24항 평택시 수소에너지 전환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협약 추진사항 보고의 건, 의사일정 제25항 평택 수소도시 조성협력을 위한 업무협약 추진사항 보고의 건, 의사일정 제26항 신에너지연구소 및 교육센터 건립을 위한 투자양해각서 보고의 건을 일괄하여 상정합니다. 미래도시전략국장님께서는 상정된 안건에 대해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래도시전략국장 정형민입니다. 먼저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정일구 기획행정위원장님, 이종원 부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보고에 앞서 간부 공무원을 소개하겠습니다. 황선식 미래전략과장입니다. 우용훈 반도체 1팀장입니다. 먼저 평택시 수소에너지 전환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협약 추진사항 보고의 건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협약은 한국가스공사, 한국서부발전, 평택에너지서비스, 미코파워가 지역 내 수소산업 육성을 위해 협력하기 위한 협약으로 지난 2022년 11월 23일 협약 체결 이후 각 기관은 연료전지, 수소엔진 등 정부 R&D 사업 발굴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서부발전은 포승지역의 화력발전시설을 청정수소발전으로 전환하는 계획을 구체화하고 있으며, 평택에너지서비스는 우리시 서부지역을 대상으로 미활용 열원을 활용한 집단에너지 전환 사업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평택시 수소도시 조성협력을 위한 업무협약 추진사항 보고의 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협약은 평택시 주식회사 경동마비엔, 주식회사 미코파워가 수소도시와 제로에너지 건축물에 적용하는 신기술 개발 사업을 추진하여 지역 산업 발전과 관내 기업의 사업 확장을 지원하고자 추진하였습니다. 2023년 3월 28일 협약 체결 이후 각 기관은 공공청사를 대상으로 한 시범 사업과 평택시가 선정된 국토교통부 수소도시 사업과 연계한 기술 적용을 논의 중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에너지 연구소 및 교육센터 건립을 위한 투자 양해각서 보고의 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 2019년 10월 한국가스기술공사 등과 신에너지연구소 및 교육센터 건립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산업단지 지정권자인 경기도와 한국가스기술공사가 입주협약을 체결할 경우 산업시설 용지를 수의계약으로 공급이 가능하여 경기도에 지속적으로 입주협약을 요청하였으나 특혜의 소지가 있다는 이유로 경기도와의 입주협약을 체결하지 못한 채로 2020년 10월 협약 기간이 만료되었던 건으로 2023년 6월 한국가스기술공사가 투자 의향서를 다시 제출하여 올해 10월 24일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의사일정 제24항 평택시 수소에너지 전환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협약 추진사항 보고의 건에 대해 질의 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질의 있으신 의원님 거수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최재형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이 업무 협약을 하고 나면 그러고선 뭐 이렇게 진행 사항들이 있습니까? 뭐 주기적으로 뭐 협의체를 만들어서 뭐 논의를 한다든지 뭐 그런 내용들이 있나요?
네, 협의체까지 구성하지는 않고요. 지금 현재 실무 협의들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행상에 대해서 서로 기관끼리 이렇게 체크하고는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아까 좀 전에 이제 말씀하셨지만 미코파워 같은 경우 이제 25년 준공을 예정으로 하고 있다 그러고, 이제 이 지금 뭐 가스공사, 서부발전, 평택 에너지 서비스, 미코파워 이렇게 하고 우리 시하고 같이 이제 이쪽 사업 관련해서 이제 진행을 하는데, 지금 이제 구체적으로 지금 뭐 세부적으로 진행된 건 없겠어요. 이제 논의하는 과정이고 뭐 그런 거죠.
지금 이제 첫 번째 수소 에너지 전환 사업의 경우에는요. 저희가 이제 이 수소 관련해서 저희가 시가 선제적으로 기반들을 만들다 보니 이렇게 관계 기업이나 기업들이 이제 이거에 더해서 이제 투자를 이어가는 형식으로 이렇게 참여가 되고 있고요. 현재 수소 에너지 전환과 관련해서는 지금 협약한 기간 외에도 그 구체적으로 투자하고 이 친환경 전력을 구매하는 기업까지도 이제 참여가 돼서 실질적으로 좀 진행을 좀 기업 차원에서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이고, 그다음에 그 경동나비엔과 미코파워 관련해서는 그 이후에 두 기업들이 기술을 둘이 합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지금 그 공동으로 기술을 좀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시에서는 이 부분을 좀 공공건축물이나 이런 데 먼저 시범적으로 적용해 볼 수 있는 대상지를 좀 찾고 있습니다.
개발을 하고 있다. 찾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앞으로 공공건축물이 좀 많이 지금 건축이 되지 않습니까? 지금 뭐 주민센터부터 여러 가지 거기에 이제 실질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거를 뭐 어떻게 좀 가능성이 좀 있겠어요? 어떻게 적용했을 때 문제점이라든가 뭐 아니면 좋은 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검토할 거 아니에요?
네. 지금 이제 가장 첫 번째 대상지로 삼고 있는 곳은 저희가 공공산후조리원입니다.
아, 거기
이유는 왜 그러냐면 이제 산후조리원 같은 경우에는 그 바닥 온도를 통해서 그 난방을 하기 때문에 이제 연료전지에서 나오는 열, 그 온수를 가지고 난방을 할 수 있고, 또 이제 여름에는 남는 그 온수를 버려야 되는데 이 미코 에너지, 경동나비엔이 만든 제품을 달게 되면 에어컨 시스템을 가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공공 건축물에 있어서도 에너지를 다 활용할 수 있어서 적용하기에 가장 좋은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그 경동나비엔에서 개발한 그런 시스템이 실제로 국내에 적용돼가 좀 많이 사용하고 있는가요?
지금 시제품까지 개발은 됐지만 아직까지 이게 실증이나 검증이 안 되다 보니 실제 민간 아파트에 이제 판매가 돼야 되는데 현재까지는 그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경동나비엔에서는 저희 이제 지자체나 저희가 시범으로 하고 있는 수소 도시 건물에 먼저 좀 채택이 돼서 이게 검증을 통해서 이제 판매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이제 저희가 제공하는 기회에 대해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경동나비엔 같은 입장에서도 이걸 실질적으로 좀 검증할 수 있는 그런 사례들이 필요하겠네요. 그러니까 서로
예, 그렇습니다.
이게 잘 이렇게 연구 잘 되고 이게 잘 돼서 적용이 됐으면 참 좋겠는데, 그죠? 이 업무 협약들 이렇게 하고 계신데 이게 좀 계속 주기적으로 점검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지금 진행 사항도 좀 체크를 해가지고 의회도 좀 보고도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이게 좀 업무 협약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좀 실질적으로 결과물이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이상입니다.
예, 잘 챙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이상입니다.
제가 추가로 좀 질문 좀 하겠습니다. 최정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볼 때는 좀 이게 이 지금 그 수소 이 지금 경동나비엔에서 시제품까지 나왔다고 하지만 말씀하신 대로 실증이 안 됐잖아요. 근데 이거를 공공산후조리원의 시범 케이스로 낸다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발상인데요.
지금 이제 안전도라든가 기술에 대한 검증이 안 됐다는 게 아니고요.
예. 아니 무슨 말씀인지 알아요.
제품으로 예.
시제품이 나올 정도면 거기에 대한 인증이 다 됐겠죠.
네, 판매할 수 있는 단계까지는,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게 현상에서 현실에서 어떻게 이게 운영이 될지에 대한 이 부분이 우리가 이제 또 새로운 세계 아닙니까 이게 수소를 이용한. 근데 이게 지금 예를 들면은 뭐 하수종말 처리장 시설이라든지 아니면은 저희 뭐 주민센터라든지 뭐 이런 공공시설에 먼저 적용이 되는 게 맞지, 아기들이 있는 산모가 <laughs> 있는 공공산후조리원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볼 때 이제 수소를 굉장히 많이 연구하는 우리 미래전략과장님이나 우리 미래도시전략국장님 생각으로는 굉장히 근접해서 계속적으로 겪고 있기 때문에 이게 문제 없다 라고 단정 지으실 수 있어요. 그러나 일반 시민들이 체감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심적인 부분, 이 부분에 대한 고민도 좀 다시 해야 될 것 같고, 거기에 대한 충분한 설득이 가능하고 시민들에게 아, 우리 공공산후조리원을 하는데 이 새로운 에너지 체계를 한번 도입해 보려고 한다 라고 설명해서 충분히 설득이 되고 납득이 될 정도가 된다면 가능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제 그 과정이 없이 한다는 거는 시설이 좀 특수성이 좀 있다.
라는 말씀을 좀 방송에서 꼭 드려야겠어요. 그죠? <laughs> 네, 유정화 의원님.
예. 이제 위원장님 말씀하신 부분에서 이제 이게 해석하기 나름일 수는 있지만 이게 수소가 위험하다라고 못 박는 사안은 아니신 것 같고, 그렇다라고 하면 공공기관이나 이런 곳에서도 사용하기가 위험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것이 아니라 위원장님 말씀은 예.
고장 날까 봐.
그렇게 말씀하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저도 지금 같은 내용으로 공감을 하는 부분이 그것이 무엇이냐면 공공산후조리원이라는 곳 자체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산후조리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게 갑자기 공급원이 중단이 된다거나 일시적으로라도 잠시라도 그렇게 동력이 딱 끊기는 상황이 된다라면 아기들한테 신생아와 산모들한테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 되기 때문에 위급 상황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지적하신 부분이니까요. 우리가 뭐 수소가 위험하다라고 발언을 한 것이 아니고 그런 차원에서 대비를 하고 충분히 시연을 해야 하고 검증이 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저도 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격하게 공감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검증이 되고 시연이 된 다음에 산후조리원은 그 이후에 생각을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한번 면밀히 검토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주신 말씀에 대해서요. 저희가 보다 신중히 좀 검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수소가 위험하다고 한 건 아닙니다. 수소의 안정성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충분히 인지하고 있고요. 이 새로운 시스템이 경동나비엔에서 잘 만들었겠으나 저희가 이제 뭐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현대자동차에서 새로운 신차가 나왔을 때 굉장히 그 리콜이 굉장히 뭐 수차례 있고 그리고 안정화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그 리콜되어지는 부분을 경동나비엔에서 잘 만들어도 현실적으로 운영이 될 때 그 부분들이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산모나 아이들이 겪을 수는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질의 있으신 의원님? 예, 최종구 의원님.
의원님들께서 말씀을 주셔서 이제 생각이 더 드는 부분이 뭐냐면 이게 공공산후조리원에 우선적으로 적용을 해볼 수 있지 않겠는가에 대한 말씀을 주셨는데 공공산후조리원이 계획대로라면 25년도 말 넘어가면 좀 이제 뭐 그 건물 매입이나 이런 것에 있어서 좀 늦어지면 26년도에나 이제 건립이 되고 시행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전에 이 정도의 속도와 이 정도의 노력이 있었다라면 그 전에 어느 공공시설인가에는 수소를 활용한 에너지원 활용이 적용이 돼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에 대해 생각은 어떠십니까?
네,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건축 녹지과하고 이제 미코 경동나비엔 하고 같이 회의를 몇 차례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현재 이제 진행되는 예, 녹색 건축과. 근데 진행을 해봤는데 이제 단점이 뭐냐면 신축 건물의 경우에 이런 그 새로운 장치를 설치하려면 모든 제반 인증이나 제도가 끝난 것만 한정할 수 있기 때문에 신축은 좀 신축에 적용하기는 어렵다라는 판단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 이제 리모델링하는 쪽에 적용하는 것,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에너지 효율적인 측면에서 보면 이렇게 바닥 온돌 형태의 이제 난방을 하는 곳이 이제 적당하다고 이제 판단이 돼서 이제 그런 부분을 찾다 보니 지금 좀 당장은 적용할 수 있는 곳이 좀 제한적인 상황입니다.
이게 수소 에너지 사업에 대한 전반적인 대한 고민이 좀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수소차 타시는 분들도 후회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정부에서 수소 가격을 향후 몇 년 안에 3,000원까지 떨어뜨리겠다, 키로당 3,000원까지 떨어뜨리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고, 전국에 몇백 개의 충전소를 설치하겠다라고 하였지만 현재는 반 정도만, 목표치의 반 정도만 설치되어 있어서 수소차를 타시는 분들도 다른 차에 비해서 연비가 뛰어난 것도 아니고, 그리고 수소 값이 싼 것도 아니고, 수소 현대제철 같은 뭐 최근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현대제철에서 문제가 생기면 수소 공급도 문제가 생기는 이 상황에서 수소차를 계속 판매하는 것이 맞겠는가에 대한 것, 자동차 업계에서도 실제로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에너지원을 수소를 가지고 공공산후조리원뿐만 아니라 공공시설들의 설치를 하는 것이 이게 아까 말씀 주셨던 에너지 효율성에 맞는가? 물론 이제 여기에 더 나아가서 미래가치를 부과하면 환경 문제도 있고요. 뭐 탄소 중립에 적합한 에너지원이고요. 뭐 이런 것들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그렇게 되면 수지타산을 따져야 되는 공공시설을 제외한 수지타산을 따져야 되는 민간시설에 이것이 적용이 될 수 있는 사업의 확장성이 있겠는가? 궁극적으로는 이 사업의 확장성이 없다라면 이 사업을 위해서 평택시가 이렇게 계속 투자를 하는 것이 맞겠는가에 대한 question mark가 생기는 것까지 가거든요. 지금 수소 가격이 물론 이제 그러기 때문에 더 많은 투자를 하고 발전소를 빨리 지어야 됩니다라고 말씀을 주실 수는 있겠습니다만, 지자체에서 이걸 서두른다고 될 문제인가, 정부 차원에서의 어떤 수산업에 대한 큰 틀의 변화가 있다라면 가격은 떨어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거를 계속 평택시가 이걸 계속 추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지금 이제 수소 산업과 관련해서 어떤 이제 전국의 어떤 구역 안에 이제 시설들을 하고 하는 거는 정부가 하지는 않습니다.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각 지자체가 이제 담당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 현재 경제성이 없는 건 의원님 말씀대로 맞고요. 그렇다고 해서 정부나 지자체가 이 인프라를 확충해 주지 않으면 수소차나 전기차 공급은 아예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는 이제 지자체나 이제 공공에서 좀 경제성으로 좀 떨어지지만 보조금 등을 부여해서 인프라를 충분히 키워줘서 이제 기업들이 자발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체계까지는 정부나 지자체의 역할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초자치에서
이 부분은 이제 말씀드렸지만 국가라는 이제 조직 체계가 있지만 그 실제로는 국가는 이제 어떠한 기관이고요. 실제는 다 지자체들이 그 영토를 다 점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지자체가 하지 않으면 국가에서 아무리 정책을 세우고 국비를 많이 세워도 이 계획은 실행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에너지 전환이라든가 어떤 기업의 지원이 국가로 이제 한정돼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점점 더 이제 지자체의 역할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기를 자, 그 당장 내일 이제 그 산후조리원에 난방시설과 냉방시설을 넣는다. 지금 수소를 활용하는 게 더 효율적입니까? 전기를 활용하는 게 더 효율적입니까? 도시가스나 예.
지금 이제 현재는 도시가스를 이용하는 게 가장 경제성은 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이제 공공 건축물에 대해서는 의무적으로 이제 신재생 에너지를 이제 담도록 되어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 주신 대로 혹시나 이게 검증이 안 돼서 작동이 안 됐을 경우에 그 대비책은, 그러니까 이제 백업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업무 협약서에 평택 에너지 서비스라는 회사가 등장을 합니다. 이 회사는 어떤 회사이죠?
그 평택 에너지 서비스는 그 오성 화력을 이제 운영하는 회사인데요. 최근에는 거기서 그 생산된 열원을 소사벌 지역과 고덕 일부에 지금 공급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알겠습니다. 질의 마치겠습니다.
네, 최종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굉장히 고민스러운 이야기입니다. 우리 과장님께서 이야기하신 뭐 기업이나 이런 지원들에 대해서 지자체, 기초단체의 역할이 점점 커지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 말에 대한 동의가 좀 사실은 아직 머릿속에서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한정된 재원을 가지고 기초자치단체의 역할은 우리 시민들에 대한 밀접한 케어지 않습니까? 그리고 도시개발이나 이런 부분인데 한정된 재원이기 때문에 고민하는 겁니다. 저희가 뭐 재원이 남아 돌면야 뭐 국가 사업도 저희가 대신하고 민간의 어떤 투자도 우리가 하고 하겠죠. 그런데 그 결과치가 가성비가 나오지 않는 부분을 한정된 재원일 때 우리는 계속 선택해야 되잖아요. 이걸 할지 저걸 할지. 우리가 수소 사업에 투입되는 양 금액 재정만큼 어쩌면 복지가 줄을 수도 있고 마을 사업이 줄을 수도 있고 뭐 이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이니까 그런 부분을 좀 고민해 주셨으면 합니다. 질의 있으신 의원님? 예. 네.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이 이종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을 번쩍 들어주십시오. <laughs>
저희가 지금 수소 생산기지에서 생산되는 수소는 평택시에서 원하는 것은 생산 원가로 저희가 받기로 얘기를 한 거죠. 예전에 작년에는 킬로그램당 800원으로 제가 알고 있었는데
800원은 아니고요.
얼마였죠?
네, 8,000원이었고 지금 이제 9,900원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8,000원. 8,000원인데 현재는 9,900원이요. 예. 지금 현재 수소 생산 기지에서 생산된 수소는 어디에서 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까?
현재 평택에 수소 충전소가 4개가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5개로 늘어나는데요. 거기에 우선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고 일부는 지금 서울의 수소버스를 운영하는 곳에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향후에 우리 평택과 관계되어 있는 이런 기업체에서 수소를 사용하게 되면 그때는 어느 정도의 평택시가 공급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계시나요?
지금 저희가 주도적으로 한 시설은 이번까지고요. 이제 다음에 계획되어 있는 거는 이제 가스공사가 15톤짜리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저희 시가 투자하는 건 아니고 이제 이게 이제 마중물이 돼서 이제 민간 기업들이 규모 있게 이제 투자하도록 유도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빨리 움직여지고 있는 게 이런 천연가스를 가지고 수소를 생산하는 거는 아마 이제 가스 공사에서 하는 15톤까지가 이제 끝이고요. 이후로는 이제 해외에서 그린 수소를 도입하는 쪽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가 현재 원가로 공급받기로 한 거는 현재 완공되어 있는 수소 생산 기지에서 생산한 수소에 한정된다.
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좀 궁금해서 여쭤봤습니다.
이야기 나온 김에 좀 말씀드리면 평택시 4개의 수소 충전소에 대해서 수소 공급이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는지 확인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일부 좀 원활하지 않습니다.
예.
그 이유는 지금 이제 민간에서 공급하고 있던 현대제철이나 서산의 시설들이 정비에 들어갔습니다.
네네. 네. 네네.
문제가 있어서.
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 시의 물량은 정상적으로 공급이 되고 있는데 외부의 차량들이 지금, 그러니까 수소를 공급 못 받는 외부의 차량들이 지금 평택으로 와서 충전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공급을 해줘도 예상외로 금방 소진이 돼서 또 갖다 주고 하는 그 텀 사이에는 좀 공급이 좀 원활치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랬을 때 저희가 이제 운영비나 일부 지원을 해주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지원을 좀 더 강화한다든지, 정장선 시장님이 이야기하는 수소 1번지에 대한 이야기들, 전국적으로 이 주변 지역이나 모든 수소 생태계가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 평택시가 수소 1번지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거 보여줘야 되는데, 수소 충전소는 다 그대로예요. 개장 시간과 폐장 시간이 비슷하고 그대로 가고, 어떤 외부의 그런 차량들이 왔을 때 그 더 어떤 노력들, 서비스의 노력들 왔을 때 아주 친절함에 대한 어떤 이미지도, 야, 우리 시에 있는 수소 충전소보다 평택은 정말 친절하더라. 뭐 기다리는데 무선 와이파이 다 되더라. 아니면 뭐 어떤, 야, 거기 가면은 그래도 늦게까지도 열고 충전도 받을 수 있더라. 그래서 수소 1번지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변화에 노력이 없어요. 필요하다면 내년도 예산에 더 증액을 하든 뭘 하든 해서 이런 어려울 때 그 다른 시군에서 오는 걸 다 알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 시민들도 충전하기 어려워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시간대를 더 늘려서 충전을 하든 뭐 어떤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의 시스템에서 변화가 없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대한 대책을 좀 세워주십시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지금 예를 들면은 그렇습니다. 뭐 수소 도시를 만드는 거는 미래의 일이고 어쩌면 지자체의 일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나 당장 우리 수소차를 몰고 있는 평택 시민들이 불편을 감수하는 건 지금 현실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현실에서 평택 시민들이 야, 그래도 평택시는 수소차를 사도 되는 도시였어 라고 생각하게끔 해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질의 있으신 의원님? 예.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의사일정 제24항 평택시 수소에너지 전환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협약 추진사항 보고의 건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계속해서 의사일정 제25항 평택 수소도시 조성협력을 위한 업무협약 추진사항 보고의 건에 대한 질의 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앞에 보고의 건과 같은 일맥상통하는 내용이어서 질의를 많이 하셨을 텐데 질의 있으신 의원님?
네, 통과하겠습니다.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의사일정 제25항 평택 수소도시 조성협력을 위한 업무협약 추진사항 보고의 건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계속해서 의사일정 제26항 신에너지연구소 및 교육센터 건립을 위한 투자 양해각서 보고의 건에 대한 질의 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질의 있으신 의원님 거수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건도 거의 다 개별적으로 보고를 받으신 건들이셔서 질의 있으신 의원님 계십니까? 예, 최재형 의원님.
궁금한 거 잠깐. <clears throat> 지금 다시 이제 투자의향서를 제출을 하고 했지 않습니까? 이 지금 이 문제는 어떻게 그 경기도의 그 티켓비가 때문에 그 수익 계획이 안 됐다는 그런 문제는 어떻게 해결이
그거 해결이 됐고요. 이제 경기 예.
됐습니까? 네.
저희들이 이제 경기도와 이제 투자 협업 못하고 저희들이 그 산단 관리계획을 변경해서 시장이 추천하면은 우선순위를 부여하는 걸 해서 변경해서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변경해서 예. 아, 문제는 없는 건가요?
예.
예. 아, 관리 기본 계획 변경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그럼 좀 이 계획대로 이제 내년 하반기에 분양 공고하고 공급 계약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
예, 그렇습니다. 예.
30년에 입주하는 걸로. 예. 이거는 뭐 별 이렇게 진행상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일단 한국가스기술공사에서는 내년도 투자 상황은 장담을 좀 못하는 상황이라 조금 늦춰질 가능성도 있기는 한데요. 일단은 내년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가스기술공사의 입장 때문에 내년 상황을 좀 봐야 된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최재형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질의 있으신 의원님? 예, 최종구 의원님.
여기 투자양해각서 보니까는 투자 분야에 뒤편에 수소통합연구센터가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그 미래전략과에서도 수소 관련된 연구소 입주를 추진하시지 않았었나요?
네, 그 부분은 이제 청정수소 실증화 센터 부분, 그리고 이제 향후에 이제 그 수소 기술원으로 확대하는 부분에 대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가스기술공사에서 하는 부분은 이제 그것과 동일한 사항은 아닙니다. 이제 좀 이렇게 좀 한 부분에 좀 한정돼 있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질의하실 위원님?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므로 의사일정 제26항 신에너지연구소 및 교육센터 건립을 위한 투자 양해각서 보고의 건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미래도시전략국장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미래도시전략국 소관 질의답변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 여러분, 상정안에 대한 의견 조정을 위해 정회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견 조정 완료 시까지 정회를 선언합니다.